입력 2019.01, 2223대 17 여자축구 경주 한수원 여자실업 축구팀을 이끌던 감독이 팀 내 구성원을 성추행했다는 폭로가 나오면서 파문이 일고 있다. 여자축구 WK 리그 경주 한국수력원자력 이하 한수원. 이 지난해 9월 성추행 사건으로 팀을 이끌던 A 감독을 직위해제한 사실 이 22일 드러났다. 한수원 관계자는 뉴시스와 통화에서 A 감독이 선수들에게 부적절한 행위를 한 것이 맞다. 우리는 규정대로 감독을 직위해제했다. 고 밝혔다. 앞서 한 매체는 한수원이 A 감독이 성추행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 선수들에게 이 사안을 발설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받고 피해자들에게 특혜를 약속하는 등 입막음을 시도했다고 폭로했다. 또 한수원이 한국여자축구연맹 이하연맹 A 사실을 정확히 알리지 않았다고 전하기도 했다. 한수원 관계자는 할 수 있는 조치를 취했다는 입장이다. 이 관계자는 자체 감사 중이었기에 연맹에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었다 면서 입막음을 시도한 적은 없다. 오히려 2차 피해를 막기 위해 즉각적으로 선수와 감독을 격리 조치했다. 고 설명했다. A 감독을 형사고 발조치를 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선수들의 2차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이었다. 선수들이 사법 처리를 원하지 않는 부분이 있었다. 고 해명했다. 이어 피해자들을 사회기관인 여성노동법률지원센터에 의뢰해 바로 상황에 조처할 수 있도록 했다. 면서 피해 예방을 위해 사회기관이 각서를 받은 것은 있다. 이건 2차 피해를 막기 위한 일반적인 절차다. 은폐를 위해 선수단에게 각서를 받은 것은 절대 아니다. 고 말했다. 피해 선수들에게 특혜를 줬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사실무근이라고 잘라 말했다. 연맹 관계자는 감독 해임에 대해선 몰랐다는 반응이다. 변기기로 지혜 감독 사인이 들어간다. 하지만 사인이 없어서 전화를 했더니 집안 일이니 별거 아니다. 라는 설명을 들었다. 면서 이런 일이 있는 줄 몰랐다. 고했다. 연맹은 뒤늦게 조사에 착수했다. 연맹 측은 한수원 관계 가가 있는 경주로 23일 이동해서 정청취를 할 계획이라면서 너무나 큰 사안이다. 연맹에서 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KFA에도 보고할 다 고말했다. 한수원은 창단 2년차인 지난 시즌 WK 리그 정규리그 2위에 올랐다. 카피라이츠, 한국언론뉴스허브, 뉴시스, 통신사, 무단전제 및 재배.